오늘은 누가복음 44번째 시간인데요. 제목이 웃고 싶은 우리, 울고 싶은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대단히 슬퍼질 때가 있잖아요. 목 놓아 울고 싶을 때가 누구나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이유가, 그러니까 울고 싶어지는 이유가 상대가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할 때일 겁니다. 특히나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할 때, 그때는 정말이지 울고 싶어질 거예요. 오늘 본문은 평화를 갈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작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예수님을 거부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금방 찬송가 410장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이라는 찬양을 함께 했는데요. 평화가 무엇일까요? 평화가 어떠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방금 여러분들은 찬양을 하셨습니까? 제가 가끔씩 필독서를 얘기하는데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같은 그런 필독서가 있는데 오늘 또 다른 두 번째 필독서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임스 패커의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그 책에서 제임스 패커는 평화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데요. 흔히 오해하는 평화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금방 찬송가를 부를 때도 혹시 이렇게 평화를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평화를 오해하냐면요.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아는 데서 생겨나는 내적 평안. 흔히 우리는 평화를 이런 식으로 사용하잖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평화의 본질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시니까. 그것이 평화의 본질이 아닙니다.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섭리라면서 견딜 수 있는 힘을 주는 것. 그것이 평화의 본질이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2차적인 거예요. 파생되어 나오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것에서 파생되어 나오는 평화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지난 시간 3주 전이죠. 열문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삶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셨다라는 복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을 통해서 어떤 근사한 일을 하거나 훌륭한 업적을 이루거나 멋진 결과가 나오는 것으로 하나님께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듣는 것이 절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삶 그 자체, 일이 잘 되든지 잘못되든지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왕으로 모신 그 삶 자체를 열 므나 다섯 므나 남긴 것이다 라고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왕됨을 싫어하고 내가 내 인생의 왕, 내 생각대로 사는 것, 그것이 열 므나 남긴 삶처럼 훌륭한 삶을 살았다 하더라도 결국엔 예수님께서 한 므나 숨겨놓은 그 악한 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종이 되셔서 우리의 악함 대신에 우리 대신에 심판을 받으시고 그분이 우리 대신에 충성스러운 종이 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왕으로 모신 삶이면은 그것이 바로 우리의 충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그런 뒤에 오늘 본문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왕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그런데 어떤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열렬히 환영을 하는 거예요. 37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능한 일을 보고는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죠. 모든 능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누가복음 7장에서 나누었던 것입니다. 눈먼 자가 보게 되고 못 걷는 사람이 걷게 되고 나병 자가 깨끗하게 되고 귀먹은 사람이 듣게 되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그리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래서 그들에게 웃음꽃이 지금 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불리는 그 예루살렘을 예수님께서 로마의 압제 속에서 회복시키시고 왕으로 영원토록 다스릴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열렬히 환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38절에 이렇게 외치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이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이 말씀은 그들이 늘 되뇌이던 시편 118편 말씀을 암송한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구원을 갈망하는 시편 노래 118편. 그런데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나귀 새끼라고 이제 번역이 돼 있으니까 뭐 강아지 같은 거를 타고 들어가시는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실 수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나귀 새끼라고 번역된 단어는 1살에서 4살 사이에 어린 나귀를 얘기하는 거예요. 몸은 성체인데 아직 한 번도 타보지 않은, 그러니까 아주 젊은 어린 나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다는 사실이 말해주는 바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이 개선장군처럼 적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온 왕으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지 않겠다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그런 것이었다면 말이나 전차를 타고 예수님께서 들어가셨겠죠. 그런데 어린 나귀, 젊은 나귀를 타고 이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력을 이용한 점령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정치적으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겠다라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평화적인 것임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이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살렘 하면 평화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루 하면은 이게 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터전. 그러니까 평화의 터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평화의 도성, 평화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8절에 하늘에는 평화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평화의 왕으로 예루살렘 평화의 도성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안타까운 일들이 펼쳐집니다. 사람들이 평화의 뜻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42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그런데 지금 네 눈에 숨겨졌구나. 성경이 말하는 평화가 무엇인지는 잠시 후에 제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무튼 현재로서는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평화를 주시려고 평화의 도성이라고 이름하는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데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 평화를 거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거부의 결론은 바로 철저한 멸망입니다. 43절에서 44절을 보세요. 날이 이를지라 너의 원수들이 토둔, 그러니까 토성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다 죽일 거라는 거죠. 그리고 건물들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는다. 그러니까 철저한 멸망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평화를 주러 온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화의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시는데 사람들이 그걸 원하지 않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길인데, 유일한 길인데 사람들이 그걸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전을 사람들이 어떤 장소로 만들어 버렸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평화를 가져다 주려고 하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인 성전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46절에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평화가 아닌 멸망, 철저한 멸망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래서 41절에 가까이 오사 그 성을 보시고, 그 예루살렘 도성을 보시고 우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신의 목숨보다 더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 마음을 알아주지를 못하는 거예요. 2000년 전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한 평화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37절처럼 기쁨과 웃음으로 예수님을 환영하지만 41절처럼 예수님은 참된 평화를 가져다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우시는 거예요. 그런데 2000년 후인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이미 완성해 놓으신 하나님과의 평화를 그냥 누리면 되는데 그걸 거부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된 자녀들로 우리는 거듭났습니다. 모두 다 그리스도인들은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그 축복된 삶이 보장되어 있는데도 내 마음대로 살겠다고 고집부리는 거예요. 아, 하나님 방식, 하나님 말씀 싫어요. 제 생각대로 해볼게요. 잠시 저리로 가 계세요. 저 좀 못 본 척 해주세요. 말씀 그만하세요. 안 들으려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속이 터지는 거죠. 울고 싶어지는 예수님인 거예요. 21세기에 누군가를 왕으로 섬긴다는 거 사실 그런 이상한 단어잖아요.
마치 하나님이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서 상을 주시는 분으로 오해하거나 그래서 잘 섬겨야 된다, 왕으로 잘 섬겨야 된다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마치 무더운 여름날 왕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 옆에서 신하들이 큰 부채를 이렇게 해서 붙여주는 그런 신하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신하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계시는 그런 왕으로 오해하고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섬김을 받으시려는 그런 분이 아니신 거예요. 우리 위해 자신의 목숨도 내놓으셨잖아요. 그분이 우리를 섬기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잘 기억하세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가장 인간다운 사람이 됩니다. 가장 멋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닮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타락한 본성이 우리에게 속삭여주는 말, 세상의 방식과 가치에 귀를 기울일수록 우리는 회복된 참다운 인간의 모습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요한 2서 4절과 요한 3서 4절에 비슷한 말을 이렇게 합니다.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요한 3서에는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창조 본래의 참 인간다운 모습으로 회복된 모습이 바로 하나님과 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왜냐하면 한 몸으로 우리를 맞이하셨잖아요. 부부처럼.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으로 회복시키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45절, 46절을 한번 보십시오. 45절, 46절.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다 내쫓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시면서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예수님께서 사람들 곧 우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든 그 성전을 본래의 목적으로 회복시키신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들 다 내쫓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선포되도록 예수님께서 성전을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평화가 무엇일까요? 평화라는 것은 내 인생의 가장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이야. 그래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내적 평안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라는 그 평안이 아닌 거예요. 어려움 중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나를 보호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2차적인 거예요. 하나님의 평화란 본질적으로 1차적으로 하나님과의 평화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평화. 하나님이 우리를 대적하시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평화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against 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분이 일하실 때에 우리를 위해서 일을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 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과의 평화, 하나님의 평화의 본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평화를 완전히 이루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거나 어떤 잘한 착한 일을 해야 하나님이 방긋 웃으신다? 그런 게 절대 아닌 거예요. 우리가 갚아야 할 것이 이제 전혀 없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대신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 제물이 되신 거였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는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유일한 길이신 예수님, 그 하나님 거부하면서 구원받았다, 평화를 원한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가증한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제가 지금 이 단어를 쓰냐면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오늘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예수님께서 이사야서 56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신 건데요. 이사야서 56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하나님께서 기꺼이 받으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이거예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라. 그러니까 내 집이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라고 하는 이 46절 말씀의 의미는 너희가 장사하는 장소로 만든 이 성전이 여호와와 연합한 자들을 위한 성전, 곧 언약 백성들을 위한 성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성전을 어떻게 만들어 버렸습니까? 장사하는 곳. 그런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뭐 바자회도 하지 말고 이런 뜻일까요? 절대 그런 게 아닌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은 예수님이 이 장사하는 곳 강도의 소굴로 만들어 버렸다라고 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예레미야 7장 말씀을 인용하신 거예요. 예레미야 7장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성전에 들어와서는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왔다는 이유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구나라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강도의 소굴로 보이느냐. 그러니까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 그게 장사하는 것으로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과의 연합과 언약에는 관심이 없고, 그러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과의 연합과 언약에 관한 이야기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것에는 관심이 없고 다른 신, 다시 말하면 재물과 이 땅의 성공과 쾌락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장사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서 이 집이 너희들 눈에는 강도의 소굴로 보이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울부짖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우셨을까요? 때로 예수님은 우리를 보시면서도 울고 계실 거예요. 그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아픔과 절망, 그 고통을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평화가 없을 때에 우리가 겪어야 하는 절망, 하나님 절로 가 계세요 라고 할 때의 그 결과, 우리가 겪어야 하는 그 절망과 아픔과 고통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고통이 어떠한 것입니까? 43절에서 45절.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너와 네 자식들 땅에 메어치고 완전한 멸망을 시킬 것이다. 그리고는 45절 후반전에 보시면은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신 거죠.
완전한 멸망과 함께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서 내쫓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 다 누가 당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그 하나님과 깨어진 평화의 결과를 경험하셔야 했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컸냐면은 죽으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께서도 두려움에 떨면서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세 번이나 간구해야 될 정도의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적하셔야만 하시는 결과 고통과 절망을 예수님께서 다 당하셨어요. 우리 대신 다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꾸 다시금 그 깨어진 관계로 돌아가려고 하는 걸까요? 왜 자꾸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곳에 눈을 돌리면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땅에서 웃고 싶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기를 모두가 원합니다. 그런데 그 유일한 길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미 이루신 하나님과의 평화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끔씩 우리를 보시면서 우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라고 로마서 8장에서 얘기하잖아요. 그분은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거나 우리를 관찰하고 검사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이미 예수님이 다 해내셨습니다. 죽으실 때에 다 이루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그분께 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의 회복된 그 관계, 평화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세상에서 우리 편이라고 생각되는 것들, 우리 편이라고 생각되는 것들, 사회적인 성공, 재물, 이런 것들에 마음 뺏기지 마세요. 이런 것들은 적게 가져도 됩니다. 갖지 않아도 괜찮아요. 하나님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을 평화의 왕으로 섬기십시오. 하나님만큼 우리를 사랑하는 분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처럼 우리를 참된 자유로 초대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우리를 참 인간답게 대우해 주시는 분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를 웃게 만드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영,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서는 성령으로 예수님과 친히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셨습니다. 그 회복된 관계 애써서 깨뜨리려고 하지 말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 힘써 지키라고 예수님께서 울부짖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 된 부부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아름다워요. 우리도 주님과 그런 한 몸인 관계입니다. 지난주 봄소풍 때 그 선주자매가 개 두 마리를 가져왔잖아요. 데리고 왔잖아요. 효리와 상순이. 제 아내가 걔네들 보고 이러더군요. 개들도 같이 지내는 거 보니까 너무 보기 좋더라. 하물며 사람들이겠어요. 하물며 우리와 하나님 그 사이가 하나 된 모습을 보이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매 순간 말씀하십니다. 함께 하자고. 나와 한 몸이잖아. 같이 하자고 성령께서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세요. 이 회복된 관계, 평화 누리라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하게 하셨고 영원히 깨어지지 않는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한 몸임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과 사이좋게 한 주를 살아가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쁨과 자유, 참된 평화 누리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시편 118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저희들 편이십니다. 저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들이 저희에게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저희들 편이 되셔서 저희를 위하시고 도우시니 참 감사해요. 세상의 방식과는 달리 높은 사람의 도움 의지하는 것보다, 돈을 의지하는 것보다, 저희의 짧은 지혜에 의지하는 것보다 저희가 전심으로 주님께 피하게 하여 주세요. 주님이 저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저희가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높이게 하여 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